이력추적관리제도 시험 문제 잘 나오죠? 예, 한 문제거리가 됩니다. 그러니까 법령에서 한 다섯 문제 정도에서 여섯 문제라고 이게 있죠. 그러면 어, 일 교시 쪽에서 시험 문제 나온 것은 인증편이었잖아요. 그 다음에 정의편. 그래서 두 문제 중에서 뭐 다 나온다 치고 어, 세 문제 쪽을 들어갑니다. 이력추적관리 제도에 예, 정의편이 있었잖아요. 이미 기출됐던 부분인데 안전성에 문제가 발생했을 때 원인을 예, 추적해서 어, 필요한 조치를 취한다. 원인 규명 조치 이런 것들이 있었죠. 그래서 어, 생산자, 판매자, 유통자 이 세 파트가 어, 이력추적 등록의 의무자입니다. 어, 등록 표시를 해야 된다 했죠. 생산자, 유통자, 판매자. 그래서 이력추적 관리에서 어, 이력추적 관리 관리에서는 이제 등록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 생산자하고 어, 유통자, 판매자, 판매자가 등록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어, 우리가 이제 시험 문제 중에서 그 대통령령에서 어, 의무자를 그 쓰게 되는데 법에는 또 반대로 돼 있어. 어떻게 돼 있냐? 어, 등록을 안 해도 될 자가 삼 종 세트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등록 면제자, 등록 면제자가 나와 있는데 행상, 노상, 어, 노점상, 그 다음에 우편 판매를 통해서 하는 것이 있어요. 우편 판매를 통해서 직거래하는 자, 우편 판매 직거래자. 직거래란 말을 써준 이유가 뭐냐면요. 어, 중간에 유통업자가 개입돼 있지 않다는 얘기죠. 예를 들어 홈쇼핑 같은 경우는 어때요? 중간에 유통업자가 개입돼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는 등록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카페나 블로그를 통해서 직접 거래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런 경우는 안 해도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 노점상 어, 이십오 페이지 하단에 보면 되겠죠. 대통령령에 의하면은 노점이나 행상을 하는 사람과 우편 등을 통하여 유통업체를 이용하지 아니하고, 그래서 홈쇼핑 업체 같은 것이 이용 안 됐다는 얘기예요. 소비자에게 직접 판매하는 자는 준수 의무가 없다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이력추적 관리 등록의 에, 에, 기간이 있죠. 기간. 우리가 인증기간 이 년이라고 했고, 인증, 인, 어, 인증은 이 년이고 인증기간은 오 년이고 오수관리 시설도 오 년이었잖아요. 역시 등록 유효기간도 있습니다. 삼 년입니다. 삼 년. 그리고 최대 십 년 범위에서 되어 있는데 인삼 오 년, 약용작물 육 년으로 되어 있죠. 이 숫자 기억을 하시고요. 그러면 등록은 어, 장관령에서 하게 되는데 에, 결국 누구한테 한다?